살아온 환경은 어, 녹록치가 않았어요. 주유소 알바를 하고 주유소 알바를 끝나면은 편의점 알바를 하고 하루에 거의 한 다섯 탕을 예, 뛰었습니다. 아, 다시는 내가 이런 상황을 안 만들어야 되겠다. 그 어려움을 자꾸 그냥 비관하고 그냥 인정했더라면 저는 이까지 못 왔다고 생각합니다. 변하지 않는 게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 항상 포기하지 않는 것. 반갑습니다. 어, 저는 그 이천이십일 년 스타기술인의 전기 분야 쪽에 어, 맡게 된 최준호 대표라고 합니다. 제가 음, 살아온 환경은 어, 녹록치가 않았어요. 그런 뭐 푸세식 화장실이라든지 그런 부분들까지도 썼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많이 어려웠고, 단칸방에서 저희 가족이 네 명이서 어, 삶을 시작하게 되었죠. 저는 이제 고등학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어, 야간이란 걸 갈 수밖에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집안 형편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제가 벌 수밖에 없었고 벌어야 되는 상황이었고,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신문 배달을 끝내고 끝나고 나서 우유 배달을 했고요. 우유 배달 끝나고 나서 중국집 알바를 했어요. 중국집 알바를 하고 이제 끝나고 밥 먹고 학교를 갔죠. 학교 마치고 와가지고 주유소 알바를 하고, 주유소 알바를 끝나면은 편의점 알바를 하고 하루에 거의 한 다섯 탕을 예, 뛰었습니다. 그렇게 다섯 개를 했는데도 한 달에 버는 돈이 백만 원 돈이 안 됐어요. 그래도 어, 그 돈이면 제 동생들 책가방이라든지 옷이라도 좋은 거 하나 살 수 있었으니 계속적으로 이렇게 삼 년 동안 일을 해왔죠. 그 당시에는 투 플러스 원 제도가 있습니다. 투 플러스 원 제도가 뭐냐면은 공고 같은 경우에는 이 학년을 마치고 삼 학년을 올라갔을 때는 실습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실습을 나가서 어, 일 년을 채우면은 고등학교 졸업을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당시 제 친구들이 대기업을 갔었죠. 천구백구십구 년도 삼월쯤이었죠. 그 친구들이 취업을 가가지고 한 달에 버는 돈이 뭐 약 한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됐을 거예요. 그 당시 굉장히 큰 돈이었죠. 선생님한테 뭔 잘못을 그래 많이 했길래 공단에, 그것도 이 층짜리 건물에 직원들 두 명 있고 호롱불 하나 켜놓고 그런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원망을 많이 했어요. 어, 선생님을 처음에는. 아, 나는 왜 이런 데를 보내가지고 이런 데서 일 시킬까? 그 간 회사가 전기 제어반을 만들고 전기 공사를 하는 업체였어요. 그런데 들어갔는데 환경 자체가 너무 열악했어요. 열악했고 거기에서 일을 하는 환경이 말 그대로 직원이 없으니까 하나부터 열까지를 다 해야 됐어요. 청소, 이제 뭐 커피 심부름, 잔심부름, 뭐 전선 까는 거, 뭐 청소 이런 것들은 물론이고. 그래서 첫날에 어, 출근을 했는데 어, 보통 보면 다섯 시에 마치는데 퇴근 안 하더라고요. 그게 시발점이 돼가지고 잔업, 철야 맨날 늦게까지 했어요. 토요일도 일을 했고 당연히. 어쨌든 뭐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어, 작은 회사다 보니까 잔업수당, 뭐 특근수당 이런 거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작은 회사들은 어, 중견기업하고 대기업과 다르게 체계적이지 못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일을 가르쳐주는 입장이 안 돼요. 뭔가를 물어봤을 때 어, 답만 던져주지 거기에 대한 정확한 공식이라든지 정확한 이해력을 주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집에서 항상 마치고 가면 그걸 독학을 했어요. 어, 공식 한 이천 가지 넘게를 혼자 외우면서 제가 일하는 중간에 그걸 대입을 해보고 풀어보면서 일을 만들었죠. 이제 현장 경험과 그다음에 제 어떤 그런 지식으로 배운 것들이 같이 이렇게 크로스가 되면서 조금 더 빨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시간들을 어, 군대 대신 산업체 근무요원으로서 사 년을 보내고 일한 시간 이 년을 육 년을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런 시기를 거치다 보니까 어, 주위에서도 입소문이 좀 많아졌고 어, 주위에 스카우트 제의가 많이 들어왔어요. 저한테 전기전자 부서의 총괄을 맡아달라고 했어요. 그 당시 제가 스물여섯이었거든요. 그 회사가 제가 일했던 거래처랑 똑같은 업무를 하는 거였죠. 근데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할 수 있겠냐 주위에 말도 많았지만은 근데 저는 할 수 있었다는 장담을 했죠. 왜? 그 어려운 데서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제작, 검사, 그리고 납품, 공사를 혼자 도맡아서 했기 때문에 자신이 있었고, 그래서 당연히 이제 이렇게 면접을 받고 마지막에 이제 회장님하고 이제 마지막 면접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회장님께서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최준호 씨는 여기에서 와가지고 진짜 이 프로젝트 맡을 수 있겠습니까? 하더라고요. 물론입니다. 하더라고요. 그럼 좋습니다. 그럼 연봉 얼마 받기 원하십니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저는 연봉 사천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이천육 년도죠. 그 당시에 사천이면 그 회사의 거의 임원급의 급여였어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당당하게 말했어요. 그 회장님이 놀라시더라고요. 놀라시는데 제가 한마디 드렸죠. 아직 놀라시면 안 됩니다. 사천만 원 플러스 해가지고 제가 여기에 성과물을 만들었을 때 오 퍼센트에 더한 인센티브를 저한테 주십시오 했습니다. 그래서 막 웃으시더라고요. 참 당찬 놈일세 라면서 웃으시더라고요. 그럼 좋다. 내가 그렇게 니한테 인센티브를 주고 그만큼 대우를 해주겠다. 그런데 만약에 그걸 못했을 때 어떡할래? 당연하게 말씀드렸죠. 제 받은 연봉과 제 인센티브를 다 토해내겠습니다. 안 받아도 됩니다. 그러더니 회장님이 바로 관리부장 부르면서 계약서 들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시작이 된 겁니다. 단 일 년 만에 약 한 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만들었고요. 저희 회사에서 그만큼 저는 나이는 어렸지만 그만큼 위치를 가지게 되었고, 어떤 프로젝트를 크게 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말하는 이제 거래처죠. 그 회사의 거래처. 그 회사가 중국 대련으로 이렇게 옮겨가면서 당연히 우리 회사도 글로 간다는 얘기가 하더라고요. 근데 조선에 배를 만드는데 겨울이 되면 대련은 바닷물이 꽁꽁 업니다. 그런데 어떻게 배를 만들까요? 저는 그때 알았습니다. 그래서 회장님, 가시면 안 됩니다. 그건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네가 어린데 뭘 한다고 하냐고 뭐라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그 회사의 대표와 제가 물론 팀장이었고 직원이었지만 그 회사의 대표가 바라보는 방향과 제가 생각하는 방향이 다르면은 같이 갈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자 하는 꿈이 있었고 제가 바라는 기업이 있었고 제가 바라는 이상이 있었는데 그게 너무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집사람한테 가가지고 여보, 이 회사가 이제 더 이상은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왜 그러나 물어보더라고요. 내가 하고 싶은 기업과 내가 바라보는 이상은 이런 기업이 아니야. 물론 이렇게 돈을 많이 받아서 안정적인 수익은 얻을 수 있겠지만은 나는 내가 원하는 기업을 만들고 싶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집사람이 딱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당신이 원하면은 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 말 듣고 굉장히 힘을 얻었어요. 왜? 가장 가까이 있는 우리 가족에서 그 구원자가 오케이 사인을 준 거잖아요. 그 말을 듣고 그 회사 가가지고 사표를 내고 나왔죠. 첫 사업이 그렇게 시작이 된 겁니다. 제 사업이. 그 당시에 한진해운이라는 게 무너지고 조선업이 무너지면서 이제 완전 바닥을 쳤을 때죠. 정말 절망이었습니다. 절망이었고, 그래서 어쨌든 살아보려고 그 부분을 가지고 어, 어떻게든 영업을 해봤는데도 실질적으로 제 팀원들 다 먹여 살리기가 너무 힘이 든 거예요. 그렇게 친구들 다 정리를 해주고 퇴직금도 다 정리를 해주고 그 공장도 역시 저한테는 임대비가 계속 나가니까 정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중에 딱 백만 원이 남더라고요. 돈 백만 원이. 와, 이제 뭐 하지 이거 갖고. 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딱 사업은 한다고 시작을 했고 집사람한테 얘기는 해놨고 아이는 커가고 있고 다시 직장생활 할까? 다시 해볼까? 고민이 너무 많았어요. 어쩔 수 없이 모험을 걸었습니다. 백만 원 가지고 정확하게 제 프리랜서라는 명함 하나 차고 그 다음에 이제 공구를, 우리 엔지니어들은 공구가 생명이에요. 전동드릴부터 해가 세트를 다 맞췄죠. 맞춰가지고 그거를 들고 아무것도 모르는 공단에 가가지고 명함을 돌렸어요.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써보십시오. 누구누구입니다 하는데 자존심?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 나는 내 가정이 있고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그걸 다 그냥 내려앉았어요. 돌다 돌다가 어, 마지막에 딱 한 군데가 보이더라고요. 그 일하는 부장님 만나가지고 명함을 드렸죠. 최준호입니다. 혹시 이 물건 저한테 좀 주시겠습니까? 어, 그분이 조금 분위기가 흔쾌히 허락을 해주시더라고요. 한번 해보랍니까? 하더라고요, 저한테. 이 하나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금액을 얼마를 치줍니까? 일당을 했어요. 이게 정확하게 이십사만 원, 아직도 기억나면 이십사만 원이라더라고요. 보통 일반인들이 이틀 걸린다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저는 하루 만에 끝내야 되는 입장이었어요. 거기에서 정확하게 하루 만에 일을 다 끝내고 품질 통과 다 하고 나서 업체 다 납품하고 다 끝나니까는 저한테 정확하게 이십사만 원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회사에 이제 사내 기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내 기업으로 들어가가지고 일을 너무 많이 받았죠. 일을 많이 받다 보니까 물량도 많아지고 했는데 물건을 만드는데 혼자 너무 벅찬 거예요. 그래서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이 저희 집사람밖에 없더라고요. 그 당시에 저희 집사람이 임신 구 개월 차죠. 네, 배가 조금 나오, 많이 좀 나올 때였죠. 어, 철야를 같이 했어요, 둘이서. 어, 둘이서 같이 했는데, 아, 밖에 나왔는데 그 집사람이 이렇게 문 안에서 보이고 작업하는 모습들이 보는데 굉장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지금도 그 생각하면 아직도 좀 마음이 그런데 제가 해머 맞았던 게 딱 그 순간이었어요. 제가 그 집사람을 보면서 아, 다시는 내가 이런 상황을 안 만들어야 되겠다. 그때 제가 다짐을 하고 제 사무실이라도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사무실 얻어가지고 제 물건을 가져와가지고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일이 이렇게 확장이 되면서 강서구에 한 이백 평짜리 공장을 구해가지고 일이 시작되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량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공장이 또 좁기 시작한 거예요. 이백 평인데도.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양산의 천오백 평 공장을 저희 자가회사로 얻었습니다. 많은 심리학자들이 그런 말을 합니다. 어, 사람과 말과 행동은 거짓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 attitude, 태도, 나의 삶의 태도, 바라보는 환경의 태도는 거짓말을 못합니다. 그거는 습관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태도에서는 거짓말을 못해요. 근데 그런 걸 가지기 위해서는 제 습관가 중요하고 한마디 말이 중요하고 행동 하나하나가 중요한 거죠. 만약에 그런 어려운 상황이었고 그 어려움을 자꾸 그냥 비관하고 그냥 인정했다면 저는 이까지 못 왔다고 생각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어, 변하지 않는 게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 항상 포기하지 않는 거. 내가 바라는 꿈이 있으면 그 꿈을 위해서 달려가는 거. 선생님 항상 그런 말을 하시거든요. I can do it. 난 할 수 있다. 그런데 저는 I can do it 할 수 있지만은 do it now. 꿈이 있으면 지금 당장 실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있다면 어, 그 이상을 바라볼 수가 있고 삶의 행동과 가치관이 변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